연합군 설계도 준비 완료.
새로운 건설 옵션. 건설합니다. 건설 완료. 새로운 건설 옵션. 건설합니다. 배치할 수 없습니다. 건설합니다.
이동 건설 차량 보고합니다.
새로운 건설 옵션. 건설합니다. 배치할 수 없습니다. 건설합니다. 건설 완료. 건설합니다. 건설 완료. 건설합니다. 건설 완료. 전력 부족. 새로운 건설 옵션. 건설합니다. 건설합니다. 광물 굴착기가 공격당합니다. 건설합니다. 동맹이 공격당합니다. 유닛 손실. 건설합니다. 건설 완료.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건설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경고. 크로노스피어가 탐지되었습니다. 유닛 생산 완료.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수리 중. 전력 부족.
고속 이동.
경고. 기상통제 장치가 탐지되었습니다.
변화 준비 완료.
유닛 생산 완료.
빠르게 가볍게 갑니다.
유닛 생산 완료.
고속 이동. 가자.
동맹이 공격당합니다.
고속 이동.
동맹이 공격당합니다. 유닛 속도 업그레이드.
프리즘 탱크 보고합니다. 지형 보정.
유닛 공격력 업그레이드.
좌표로 이동.
동맹이 공격당합니다. 건설합니다. 건설 완료. 유닛 손실. 새로운 건설 옵션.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수리 중. 포스 쉴드 준비 완료. 건설합니다. 건설 완료. 건설합니다. 건설 완료. 건설합니다. 건설 완료. 건설합니다. 전력 부족. 건설 완료. 동맹이 공격당합니다. 광물 굴착기가 공격당합니다. 건설합니다. 광물 굴착기가 공격당합니다. 건설합니다. 유닛 손실. 동맹이 공격당합니다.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동맹이 공격당합니다. 훈련 중. 유닛 생산 완료.
수리해줄까요? 도면 분석 중.
동맹이 공격당합니다.
누구든 탈 수 있지.
동맹이 공격당합니다.
가자.
수비소 확보. 차량 유닛이 자동 치료됩니다. 유닛 속도 업그레이드. 동맹이 공격당합니다. 유닛 승진.
위치 데이터 접수.
경고. 기상통제 장치가 탐지되었습니다. 건설합니다. 건설 완료.
건설합니다. 건설 완료. 배치할 수 없습니다. 건설합니다. 건설 완료. 건설합니다. 건설 완료. 건설합니다. 건설 완료. 건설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건설합니다. 배치할 수 없습니다. 경고. 크로노스피어가 가동되었습니다. 건설합니다. 경고. 번개 폭풍이 발생했습니다. 스파이 플레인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당합니다. 건물이 팔립니다. 경고. 번개 폭풍이 발생했습니다. 건설합니다. 새로운 건설 옵션. 경고. 크로노스피어가 가동되었습니다. 건설합니다. 동맹이 공격당합니다. 경고. 번개 폭풍이 발생했습니다. 유닛 승진. 광물 굴착기가 공격당합니다. 건설합니다. 광물 굴착기가 공격당합니다. 유닛 손실. 유닛 생산 완료.
이동 건설 차량 보고합니다. 예, 동. 자재 수송 중.
동맹이 공격당합니다.
자재 수송 중. 위치 변경.
건설합니다. 대기. 건설합니다. 취소. 동맹이 공격당합니다. 건설합니다. 건설 완료. 건설합니다. 건설 완료. 건설합니다. 건설 완료. 경고. 크로노스피어가 가동되었습니다. 건설합니다. 건설 완료. 건설합니다. 배치할 수 없습니다. 동맹이 공격당합니다. 건설합니다. 경고. 번개 폭풍이 발생했습니다. 건설합니다. 광물 굴착기가 공격당합니다. 동맹이 공격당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동맹이 공격당합니다. 건설합니다. 건설 완료. 건설합니다. 건설 완료. 광물 굴착기가 공격당합니다. 동맹이 공격당합니다. 광물 굴착기가 공격당합니다. 유닛 승진.
경고. 크로노스피어가 가동되었습니다. 철의 장막 준비 완료. 건설합니다. 건설 완료. 건설합니다. 경고. 번개 폭풍이 발생했습니다. 배치할 수 없습니다. 유닛 손실. 유닛 방어력 업그레이드. 경고. 번개 폭풍이 발생했습니다. 유닛 손실. 유닛 승진. 동맹이 공격당합니다. 건설합니다. 경고. 번개 폭풍이 발생했습니다. 건설합니다. 유닛 손실. 건설 완료. 경고. 기상통제 장치가 탐지되었습니다.
위치 변경.
동맹이 공격당합니다. 건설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경고. 크로노스피어가 가동되었습니다. 건설 완료. 건설합니다. 건설 완료. 건설합니다. 동맹이 공격당합니다. 유닛 속도 업그레이드. 유닛 손실. 건설합니다. 핵 미사일 발사 준비 완료. 유닛 승진. 동맹이 공격당합니다. 유닛 손실. 경고. 크로노스피어가 가동되었습니다. 유닛 승진. 건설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동맹이 공격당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경고. 번개 폭풍이 발생했습니다. 경고. 크로노스피어가 가동되었습니다. 유닛 생산 완료.
소비에트 건설 차량.
유닛 생산 완료.
동.
주요 건물 선택.
이동 건설 건설 차량.
유닛 생산 완료. 동맹이 공격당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동맹이 공격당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광물 굴착기가 공격당합니다. 유닛 손실. 동맹이 공격당합니다. 유닛 승진. 유닛 생산 완료. 경고. 크로노스피어가 가동되었습니다. 유닛 생산 완료. 경고. 크로노스피어가 가동되었습니다. 경고. 번개 폭풍이 발생했습니다. 경고. 핵미사일이 발사되었습니다. 경고. 번개 폭풍이 발생했습니다. 유닛 손실. 동맹이 공격당합니다. 유닛 승진. 유닛 생산 완료. 유닛 손실. 유닛 손실. 유닛 생산 완료. 건설합니다. 유닛 승진. 건설 완료. 유닛 승진. 유닛 손실. 경고. 번개 폭풍이 발생했습니다. 유닛 승진.
유닛 승진. 유닛 손실. 유닛 승진. 경고. 번개 폭풍이 발생했습니다. 유닛 손실. 유닛 승진. 유닛 손실. 동맹이 공격당합니다. 유닛 손실. 유닛 승진. 유닛 승진. 유닛 손실. 유닛 승진. 동맹이 공격당합니다. 유닛 손실. 유닛 손실. 유닛 생산 완료. 유닛 승진. 유닛 손실. 유닛 생산 완료. 플레이어가 패배했습니다. 유닛 손실. 유닛 승진. 유닛 손실. 유닛 승진. 유닛 생산 완료. 유닛 손실. 유닛 생산 완료. 유닛 손실. 유닛 승진. 유닛 생산 완료. 유닛 손실. 유닛 손실. 경고. 크로노스피어가 가동되었습니다. 유닛 승진. 유닛 생산 완료. 유닛 손실. 유닛 생산 완료. 유닛 손실. 유닛 생산 완료. 유닛 방어력 업그레이드. 유닛 손실.
목표 좌표 계산 완료. 위치 데이터 접수. 위치 데이터 접수. 지형 보정.
플레이어가 패배했습니다.
위치 데이터 접수. 수차 보정. 위치 데이터 접수.
핵 미사일 발사 준비 완료. 승리하였습니다.